자, 다음 대진표를 공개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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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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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발 우리 이제 해야 돼. 이제 해야 돼요.
아이고야.
차세대 보컬 여신들의 대결, 조현서 대 이유정.
딴딴따단 딴딴따단. 근데 저희 이제 한 라운드 하고 이제 이혼해야 돼.
자, 여성 솔로들이 또 한 조가 됐습니다. 이분 중에 한 분은 탈락이고 한 분은 또 합격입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가장 기대되는 대결 중에 하나일 텐데 일단은 바라보시면서 기선제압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자기소개 영상을 보니까요, 젠가로 열심히 탑을 쌓으셨더라고요.
전공 관련해서 자기 PR을 한번, 이걸 빼면 어떻게 될까요? 빼면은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근데 그 공든 탑을 제가 오늘 무너뜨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젠가로 쌓아올린 공든탑 몇 개만 빼면 그냥 무너지죠.
네, 요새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 네, 따뜻한 집에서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열이 많아서 괜찮아요.
열이 많아서 여기가 편하다.
저는 그냥 뭐 발라드 있겠지. 아무런 발라드 뭐 다 골라서 내가 어떻게든 잘 소화해 봐야겠다 했는데
아,
오, 나쁘지 않다. 저는 잘 고른 것 같습니다. 아버지를 보자마자 어? 이거 내 거다! 하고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때. 뭔가 가창력이나 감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곡이잖아요. 제 모든 걸 잘 보여줄 수 있는 곡이라고 생각을 해서.
마음이 되게 아팠고, 제가 보통 발라드나 좀 잔잔하고 템포 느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처음 듣는 노래기도 해가지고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 좀 반전으로 신나는 걸 해보면 어떨까. 일단 처음 보여드리는 모습이다 보니까 되게 하루하루 빠지지 않고 매일 연습한 것 같아요.
노래 잘한다? 진짜 올라가고 싶다. 여기까지 왔는데 더 이상 물러날 순 없다. 꼭 올라가고 싶습니다.
화가 나도 그랬었지, 짜증나도 그랬었고, 신세 한탄만 줄줄이 늘어놓기를 수백 번씩. 내 사랑엔 답이 없고 내 미래는 캄캄하지. 체념은 정말 너무 쉽게 자라지. 사는 게 그렇지 힘든 일만 찾아오는 것 같아. 마음 먹기 달렸대 입꼬리 높이 올려봐. 기분 좋은 세상이야 Smile again. 더 크게 웃어봐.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 아무 일도 아닌걸. 웃어넘겨 신나게 한 번 더 웃어봐. 가끔은 세상을 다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웃어봐.
아씨, 귀여운데?
사랑해도 헤어지고 헤어져도 사랑하지. 이별 한 번에 너무 슬퍼하지 마. 사는 게 그렇지 주는 만큼 받을 수는 없는 걸. 넌 혼자가 아니야. 네 곁에 내가 있잖아. 아름다운 세상이야 Smile again. 더 크게 웃어봐. 시간이 지나고 지나면 아무 일도 아닌걸. 웃어넘겨 신나게 한 번 더 웃어봐. 가끔은 세상을 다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웃어봐. 다 가끔은 울어도 괜찮아. 한 번씩 내 안에 감춰진 모습들이 날 찾아와줄 테니 신나게 한 번 더 웃을게. 언제나 세상을 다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웃을게. 감사합니다.
노래는 잘한다.
근데 이분은 난 진짜 목소리가 무섭다. 뭐야 도대체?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
목소리가.
아, 현서 잘해라.
일단 계속 든 생각이 그 무대를 보면서 아씨 저건 내 건데 <laughs> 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보는데 편곡도 뭐 너무 멋있고 뒤에 막 꽃도 되게 막 예쁘게 막 피어 있고 해가지고 아 진짜 내가 부르면 더 잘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어려워.
아, 진짜. 아, 어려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아, 우리 현서 씨가 사실 노래를 부르면서 약간 좀 울컥하셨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저희 아빠가 지금 여기 와 계시거든요. 엄마도 있고 가족들이 다 있는데.
아, 맨 앞에. 아, 안녕하세요. 예.
아빠 운대요. <laughs>
아, 어느 뭐 자매.
아빠 아빠인데.
야, 아버지 우신 거면 말 다.
우와, 멋있지.
오, 아버님이 도인이신데?
멋쟁이시다.
아, 여동생.
네, 지금 여동생 앉아 있고 지금 수염 기신 분이 아빠인데
그렇군요. 아유, 얼마나 참기가 힘들었을까. 바로 앞에서 아버지가 우시는데. 유정 씨한테 고마워해야 되겠네요. 선곡을 좋은 걸 해줬네요.
전 진짜 감사해요.
예, 좋습니다. 자, 두 분의 무대 심사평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노래를 일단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 유정 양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보컬리스트로 계시려면은 공명점을 찾는 데 주안을 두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후렴구 같은 데에서 끝에서 조금 호흡이 짧은 느낌이 있었거든요. 공명점을 정확히 찾으시면은 호흡을 좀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좀 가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현서 양은 정말 그 선곡이 좋았습니다. 사실 경연 프로그램은 선곡이 거의 5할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50점을 먹고 들어갔는데 현서 양이 노래를 100점으로 해버리니까 150점짜리 무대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감사합니다.
전공자임을 알면서 좀 더 깐깐하게 보려고 해도 굉장히 수준 있는 완벽한 무대였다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일단 너무 어렵습니다. 정말 이렇게 데스매치로 또 한 분은 실용음악 전공자고 한 분은 건축공학을 전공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여기에서 이런 것을 다 배제하고 딱 이 무대 하나로 누군가를 떨어뜨려야 한다면 아, 이게 진짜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도 투표는 하셨죠? 예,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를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리 TV조선 대학가요제 대표 여성 보컬 두 명의 운명, 지금부터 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주 서정적인 발라드로 폭발적인 감성을 보여준 조현서, 눈물을 꾹 참아가면서 무대를 잘 맞춰줬고요. 상큼 발랄한 곡으로 반전 매력을 선보인, 본인이 잘 부르지 않던 장르를 어떻게든 소화하려고 열심히 무대를 준비한 이유정. 과연 4라운드를 향한 두 사람의 결과를 보여주세요. 네, 조현서 씨가 6표가 나왔고요. 이유정 씨가 1표, 김현철 씨가 눌러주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소감부터 일단 여쭐게요.
네네, 진짜 저번 1라운드 때 감정적인 표현이 살짝 부족한 것 같다고 피드백을 받아서 제가 이번에 유정님을 고른 데 가장 큰 이유가 됐었거든요. 그게 이제 잘 전달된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김현철 씨가 이유정 씨를 선택하셨어요.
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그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물론 조현서 씨가 이제 이 라운드를 가져가는 거는 맞는데 이유정 씨가 너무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게 3라운드 때 떨어져서 집에 가서 아버님이나 부모님들이 아유, 너는 이제 노래는 잊고 다시 다른 길을 걸어라 라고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유정 씨를 골랐어요. 아버님께 꼭 제 말씀을 전해드리고 머지않아 제 후배가 되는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예.
아, 좋은 말입니다. 예.
자, 마지막 무대가 됐는데 유정 씨 소감 좀 더 들어볼까요?
사실 제가 원래 하던 장르가 아니라서 되게 많이 걱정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근데 막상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까 좀 아쉽기도 하네요. <laughs> 그래도 네, 계속 부모님한테 음악하고 싶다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예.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까워.
저 친구 아깝다. 위로 올라갈수록 전공하고 전공 아닌 게 확연히 막 차이가 나기 시작해.